그래미 후보에 오른 K-팝 그룹. 그런데 한국인만 없다고요? 맞습니다. 이번 그래미에서 주목받은 그룹, 바로 캐츠아이입니다. K-팝이라 불리지만 멤버 대부분이 외국인입니다. 그런데도 그래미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죠. K-팝의 K가 한국이 아니라 그냥 팝의 한 종류인가요? 안녕하세요. CSL 뉴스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이제 K-팝은 꼭 한국인만 해야 하는 걸까? 그리고 왜 다양한 국적의 멤버들이 K-팝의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을까? 캐츠아이는 하이브와 미국의 게펜 레코드가 함께 만든 글로벌 걸그룹입니다. 한국식 트레이닝, 미국식 마케팅, 다국적 멤버, 그래미 노미네이트라는 결과로 이 실험은 성공을 증명했죠. K-팝 시스템은 여전히 한국 것이지만 그 무대의 사람들은 이제 전 세계인이 된 겁니다. 초창기 K-팝은 철저히 한국인이 주도했습니다. 한국어 노래, 한국 문화, 한국식 무대, 순수 한국 시스템과 문화적 요소만으로 만든 그룹은 정체성이 명확하고 국내 팬덤과 친밀감이 탄탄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시장에서는 언어와 문화 장벽이 존재합니다. 몇 년 전 BTS가 그래미 무대에서 공연은 했지만 정작 수상에는 실패한 사례가 있습니다. BTS는 왜 그래미에서 아직 상을 못 받았을까요? 사실 그래미는 팬 투표가 아니라 회원 투표로 결정됩니다.
Hello, we're Mumford and Sons. We have been asked times.
또 그래미는 전통적으로 서구 중심 장르의 강세가 있어 당시만 해도 K-팝과 한국어 가사가 일부 평가자에게 생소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후보마다 강력한 경쟁자가 있었죠. 그 후 K-팝에서는 많은 변화와 시도가 있었습니다. 결국 찾아낸 새로운 길은 다국적 멤버와 국제 협업이었습니다. 글로벌 팬과 즉시 연결되고 다양한 문화적 아이디어를 흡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한국적 색채와 글로벌 색채 간 균형을 맞추는 것이 과제였습니다. 다국적 K-팝의 또 다른 사례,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아파트입니다. 한국어 가사, 한국적 감성, 그리고 세계적인 팝 사운드가 조화를 이루며 발매 직후 미국 빌보드 핫스토어에 3위로 오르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협업이 중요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국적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팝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증거죠. 한국식 시스템 기반 훈련과 해외 아티스트 협업은 한국 시스템의 세계화입니다. 캐츠아이와 로제의 사례에서 모두 이 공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양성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전략이자 감정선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노래만 듣지 않습니다. 자신과 닮은 멤버 혹은 글로벌 아티스트와 연결될 수 있는 경험을 원합니다. 저 멤버 우리나라 사람이야. 우리 언니가 그래미에 올랐어. 이 감정이 바로 글로벌 팬덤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물론 반론도 있습니다. 이게 K-팝이냐? 그냥 글로벌 팝 아니야? 그럴 수 있죠.
하지만 핵심은 누가 부르냐가 아니라 어떤 시스템으로 만들어졌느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바로 감독과 제작자의 역할입니다. K-팝 데몬헌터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한국계 캐나다 감독과 넷플릭스라는 거대 플랫폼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제작 당시 감독이 배경으로 쓰이는 서울 시내 전경에서도 한국적 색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물론 여러 부분에서 한국 문화를 녹여냈습니다. 물론 골든이라는 걸출한 노래가 가장 중요한 큰 역할을 했지만 여러 장면에서 노래와 하나 되어 큰 울림으로 다가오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이런 감동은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즉, 한국 시스템과 글로벌 협업에서 감독과 제작자가 한국적 정체성을 어떻게 녹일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데몬헌터스는 글로벌 환경 속에서도 한국적 색채와 감성을 유지하면서 국제 협업을 통한 창작 다양성과 글로벌 시장 접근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앞으로 K-팝에서 중요한 것은 국적이 아니라 정체성의 일관성과 제작자의 철학입니다. 노래가 어디서 만들어졌든 팀워크, 완성도, 팬과의 연결이 살아있다면 그것이 바로 K-팝입니다. 캐츠아이, 로제, 그리고 데몬헌터스. 이들이 증명하듯 한국에서 시작된 K-팝은 이제 세계로 향하는 한국식 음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Also proving they are an unstoppable duo this year with Luther.
내년 초 그래미에서 다시 한번 기쁜 소식이 들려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Last year, Chappell Roan took home her Best New Artist Grammy. This year, she's back and nominated for her single, The Subway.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nd finally, closing out this very stacked category, Upte, a collab between Rosé and Bruno Mars.
K-팝은 여전히 한국인만의 영역일까요? 아니면 전 세계인이 함께 만들어가는 글로벌 문화일까요? 답은 캐츠아이, 로제, 그리고 데몬헌터스 이야기 속에 이미 담겨
Okay, Song of the Year is our next category. Now, this is the Songwriters Award.
And you're going to hear some names we just mentioned because they're nominated again in this category.
있습니다. 참, 뮤지컬 부문에서도 후보에 오른 작품이 있습니다.
Names like Lady Gaga for Abracadabra, Doechii for Anxiety, and Capote by Rosé and Bruno Mars.
이는 다음 기회에 다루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CSL 뉴스연구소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Here's another one, Bad Bunny's DTMF, up for multiple awards this year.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But here's a first, actually some Grammy history being made this morning. The smash hit film, K-pop Demon Hunters, basically took over streaming this year.
Oh, yeah.
And now the film's trio, Huntrix, has made history by becoming the first hit by a K-pop artist to score a Song of the Year nomination, of course, for Golden.
Closing out this category, Kendrick Lamar and SZA's collab Luther, Sabrina Carpenter's Manchild, and Billie Eilish and Finneas's hit Wildflower.
All right, let's talk Best New Artist. Definitely one of the most watched categories on Grammys night.
Oh, for sure.
These are the public's consciousness.
Yep, and this year there were over 300 eligible names, and here is the final list, starting with Olivia Dean, whose long-awaited sophomore album, The Art of Loving, has earned her breakout success.
Speaking of success, the global girl group KATSEYE has earned a global fan base in their journey so far, and now this Best New Artist nomination could take them to the next level.
More fresh faces who are up for Grammy Gold, indie pop.